한국은 정말 사람 냄새 나는 나라일까? 화려한 기술, 빠른 인터넷, 빽빽한 빌딩 숲 속에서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 낯선 땅에서 마주한 건 예상 밖의 따뜻한 눈빛과 믿을 수 없는 친절이었다. 비 오는 날 우산을 나눠주는 사람. 지갑에서 떨어진 돈을 망설임 없이 주어 건네주는 손길. 말이 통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진심과 배려. 복잡하고 빠른 도시 속에서도 놓치지 않는 사람에 대한 예의. 과연 이 따뜻함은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한국이라는 사회에 스며든 어떤 정신일까? 진짜 한국은 광고 속 이미지와 얼마나 다를까? 그리고 이 땅을 밟은 외국인의 눈에 비친 진짜 이야기는 무엇일까? 그럼 오늘의 사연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생 제 인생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했어요. 영국에서 익숙한 일상과 집이라는 안전한 안식처 속에서 조용한 삶을 살아왔거든요. 저는 오랫동안 우리 주변의 구석구석을 탐구하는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왔어요. 그런데 제 안에선 새로운 모험, 다른 삶의 방식에 눈을 뜨게 해줄 이야기를 갈망하는 목소리가 있었어요. 처음 한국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별로 흥분되지 않았어요. 화려한 기기들과 분주한 거리에 불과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다른 문화에서 느꼈던 따뜻하고 진솔한 정서를 기대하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프랑스에서 온 명랑한 문화기획자 알렉산드라 씨가 전화를 해주셨어요. 타데우스 씨, 한국은 외면하는 것 이상의 매력이 있어요. 꼭 직접 와 보셔야 해요. 라고 하셨어요. 비록 조금은 회의적이었지만 그분의 말씀이 제 깊은 곳에 호기심을 자극했어요. 오랜 통화 끝에 결국 저는 마음을 열기로 결정했어요. 모험이라는 부름을 따라 한번 도전해 보기로 했어요. 두근거리는 설렘과 약간의 두려움을 안고 짐을 쌌어요. 비행기를 타기 전 알렉산드라 씨께서 저희 가이드이자 한국 문화를 잘 아는 민준 씨를 소개해 주셨어요. 민준 씨는 친절하고 상냥하셔서 아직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부터 저를 집에 온 듯한 편안한 느낌을 주셨어요. 민준 씨께서는 한국이 깊은 전통을 지닌 나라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거리의 구석구석마다 이야기가 숨어 있다고 하셨어요. 그의 따뜻한 말씀에 저의 생각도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어요. 고대 역사가 현대 생활과 어우러지는 땅, 매 끼니와 거리마다 숨겨진 보석이 있는 나라를 상상하기 시작했어요. 출발 전 아침, 공항은 설렘으로 가득 찼어요. 비행기 창밖을 바라보며 이륙할 때의 긴장감과 경이로움을 느꼈어요. 곧 비행 경험에 흠뻑 젖게 되었어요. 한국 승무원분들은 진심 어린 미소로 맞아주시며 오래된 친구처럼 대해주셨어요. 전에 들어만 봤던 비빔밥이 제공되었을 때 놀랐어요. 알록달록한 야채와 고기, 특별한 소스가 어우러진 맛은 마치 한국 자체의 맛을 느끼게 해주었어요.
식사를 하며 어쩌면 이곳은 특별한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했어요. 비행기 안에서는 작은 순간들이 모여 제 마음을 한국 문화에 한층 더 가까이 이끌었어요. 부드러운 음악을 듣고 날아가는 동안 하늘의 색이 바뀌는 모습을 보며 설렘과 기대가 커져갔어요. 알렉산드라 씨와 저는 한국에서 어떤 이야기를 만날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제 카메라가 이 나라의 진심 어린 모습, 사람들의 이야기와 그들의 고난, 그리고 축하의 순간들을 제대로 담아낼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 드디어 착륙하여 낯설면서도 반갑게 다가오는 세상에 발을 내디뎠어요. 신선한 공기와 분주한 거리의 소리 속에도 오래되고 생동감 있는 문화의 비밀이 숨어 있는 듯 했어요. 민준 씨와 함께 걸으며 작은 전통시장, 현대 건물 사이에 숨은 작은 사찰, 따뜻한 미소로 인사를 건네는 노점상들을 보았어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새로운 것을 발견하며 주변 삶과 점점 더 깊게 연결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첫날의 한국은 긴장과 기쁨이 뒤섞인 하루였어요. 저는 새로운 눈으로 보고 마음을 열어 놀라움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고 있었어요. 이 여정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제 자신과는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감상할 기회임을 깨달았어요. 처음에는 약간의 의심과 주저함이 있었지만 하루가 끝날 무렵에는 앞으로 펼쳐질 많은 발견을 약속하는 설렘의 불꽃을 느꼈어요. 모든 미소와 식사, 대화가 한국이 단지 분주한 거리와 화려한 기기만의 나라가 아니라 살아 숨쉬는 이야기로 가득 찬 곳임을 믿게 해주었어요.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저는 설렘과 함께 약간의 긴장도 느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공항의 깨끗하고 현대적인 모습에 감탄했어요. 여기저기 다양한 언어로 쓰인 친절한 안내판들이 있어 저를 환영하고 안전하게 느끼게 해주었어요. 민준 씨께서 큰 미소로 한국어로 저희를 맞이해 주셨어요. 그 따뜻한 환영 덕분에 저희 한국에 대한 의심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공항에서 서울로 이동하는 동안 저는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멋진 경관에 빠져들었어요. 도시의 불빛과 분주한 거리가 반짝이며 펼쳐졌어요. 높은 마천루 아래를 지날 때면 때로는 너무 엄격하고 급하게만 느껴졌던 영국의 생활이 생각났어요. 이곳 한국에서는 빠름과 고요함 사이에 균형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목적을 가지고 걸으면서도 미소를 잃지 않았어요. 복잡한 거리 속에서도 서로 도와주며 작은 친절의 행동을 나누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마치 모든 이가 하나의 큰 따뜻한 가족의 일부인 듯 했어요. 알렉산드라 씨는 에너지가 넘치며 도시의 다양한 모습을 소개해 주셨어요. 서울이 현대기술과 옛 전통이 어우러진 도시임을 설명해 주시면서 옛 사찰이 고층 빌딩과 쇼핑몰 옆에 조용히 자리 잡고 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저는 이곳이 단순히 빠른 인터넷과 높은 빌딩만 있는 곳이 아니라 수많은 이야기와 역사가 숨쉬는 곳임을 깨달았어요. 저희의 첫 방문지는 명동이었어요.
분주한 거리를 걸으며 저는 거리 간판의 화려한 색채와 사람들이 즐겁게 대화하는 소리에 감탄했어요. 모든 상점과 노점상마다 저마다의 이야기가 있었어요. 가족들이 웃고 친구들이 음식을 나누며 심지어 모르는 사람도 서로 도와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이 순간들을 사진으로 담기 시작했어요. 한 장 한 장이 한국의 독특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었어요. 다음으로 저희는 예술의 분위기가 가득한 홍대로 향했어요. 그곳의 거리는 거리 공연자, 알록달록한 벽화, 그리고 생동감 넘치는 음악 소리로 가득했어요. 한적한 카페에 들어가 지역 예술가들이 모여 아이디어를 나누는 모습을 보며 저는 주변의 수다스러운 대화를 들었어요. 그곳의 창의적 에너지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홍대만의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마치 모든 사람이 더 큰 아름다운 그림의 한 부분인 듯한 느낌이었어요. 하루의 마지막 방문지는 현대적인 스타일과 분주한 비즈니스 생활로 유명한 강남이었어요. 이곳에서는 도시의 속도가 빠르게 흘러갔지만 여전히 고요한 친절의 순간들이 느껴졌어요. 사람들은 바쁜 거리에서도 규칙을 지키며 보행자를 위해 길을 양보하는 모습을 보였고 낯선 이에게도 미소를 건넸어요. 이 모습은 아무리 바쁜 곳에서도 작은 따뜻함이 큰 힘이 될 수 있음을 상기시켜 주었어요. 하루가 끝나갈 무렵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경이로움에 젖어 있었어요. 볼수록 처음의 인상이 전체 이야기를 담기에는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한국은 옛것과 새것이 공존하는 대비의 땅이었어요. 분주한 거리와 고요한 골목마다 살아있는 디테일이 있었어요. 이 도시는 생동감과 따뜻함으로 가득해요. 모든 얼굴과 행동 속에서 친절함을 느낄 수 있어요. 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그날의 만남을 통해 한국이 단순히 기술과 엄격한 규칙의 나라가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나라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어느 맑은 아침, 저는 한국인들의 삶의 이야기를 직접 들을 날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오늘은 현지인들이 직접 전하는 경험담을 통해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뀔 것 같았어요. 알렉산드라 씨와 민준 씨와 함께 저는 호기심과 약간의 긴장감을 안고 외출했어요. 첫 만남은 서울의 국제학교에서 일하시는 명랑한 일본인 선생님 하늘 씨와의 만남이었어요. 하늘 씨의 따뜻한 미소는 저를 한눈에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하늘 씨께서는 처음 한국에 왔을 때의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처음에는 언어 장벽 때문에 많이 떨렸어요. 라고 고백하셨어요. 새로운 단어와 관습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런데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항상 친절한 한국 분들이 손을 내밀어 주셨다고 해요. 덕분에 제가 소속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늘 씨의 목소리가 부드럽게 들렸어요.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한국의 따뜻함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어요. 한국이 엄격한 규칙만 있는 곳이 아니라 모두가 서로를 이해하고 도와주는 나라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하늘 씨와의 만남 후 저희는 미국 출신의 똑똑한 국제관계 교수 다니엘 씨를 만나러 갔어요. 다니엘 씨의 초기 한국 생활에 대한 걱정을 듣고 싶었어요. 처음에는 빠른 생활 속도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었어요. 라고 웃으며 회상하셨어요. 다니엘 씨께서는 효율적인 대중교통과 디지털 시스템이 한국 생활을 얼마나 원활하게 해주는지 설명해 주셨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그분을 감동시킨 것은 모든 곳에서 느낄 수 있는 강한 책임감이었어요. 교수님의 강의실에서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며 스승에 대한 존경심을 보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다니엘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제 의심도 서서히 사라졌어요. 저는 한국의 분주한 겉모습 뒤에 배움과 노력에 대한 깊은 존중이 깃들어 있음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그날의 마지막 인터뷰는 독일 출신의 성공한 CEO 소피아 씨와의 만남이었어요. 소피아 씨께서는 한국의 엄격한 비즈니스 윤리와 일상에서 느낀 정직함에 대해 칭찬해 주셨어요. 저희 나라에서는 때때로 사람들이 서로에게 그렇게 많은 관심을 보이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며 여기서는 동료와 낯선 사람들까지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서로 도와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라고 하셨어요. 소피아 씨의 눈빛에서 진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분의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이 진심 어린 존중과 친절이 발전과 함께 공존하는 나라임을 깨달았어요. 그러던 중 뜻밖의 일이 벌어지면서 그날은 제게 전환점이 되었어요. 소피아 씨의 사무실을 나서던 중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들더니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우산을 준비하지 않았던 저희는 순식간에 물에 잠길까 걱정이 되었고 소중한 다큐멘터리 노트들이 젖을까봐 두려웠어요. 그때 몇몇 현지인들이 다가왔어요. 한 중년의 신사께서 단정한 비옷을 입고 큰 우산을 들고 저희에게 다가와 걱정 마세요. 비 오는 날엔 서로 도와야 해요. 라고 부드럽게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모든 말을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분의 따뜻한 어조와 다정한 눈빛이 많은 것을 말해 주었어요. 알렉산드라 씨와 민준 씨도 함께 우산 아래 모여 웃으며 이 뜻밖의 상황을 즐겼어요. 그 우산 아래에서의 뜻깊은 순간은 그날의 클라이맥스가 되었어요. 단지 비를 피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만남에서 들은 한국인의 진심 어린 친절이 바로 그 순간에 집약되어 있었어요. 모든 도전과 언어 장벽, 분주한 순간들이 그 친절함으로 부드럽게 녹아내린 것 같았어요. 나중에 임시 대피소로 걸어가면서 비에 흠뻑 젖었지만 미소를 짓고 있었어요. 하늘 씨의 고난과 극복, 다니엘 씨가 본 질서, 소피아 씨가 감탄한 정직함 등 그날 만난 모든 이야기가 한데 어우러져 제게 깊은 깨달음을 주었어요. 한국은 단지 기술과 엄격한 규칙의 나라가 아니라 서로를 깊이 아끼는 사람들이 사는 나라임을 알게 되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느 날 저는 민준 씨와 함께 서울의 번화한 거리에서 걷고 있었어요. 거리는 사람들과 작은 가게들로 북적였고 저는 매 새로운 모퉁이마다 설레었어요. 그러던 중 교통카드를 충전하기 위해 작은 키오스크에 들렀어요. 그곳은 소박하지만 분주했고 많은 현지인들이 오가고 있었어요. 제가 주머니에서 카드를 꺼내려던 순간 몇 장의 지폐가 제 의식도 못하는 사이에 바닥에 떨어졌어요. 저는 믿기지 않는 눈치로 지폐들이 포장지처럼 펼쳐지는 것을 바라보았어요. 그러자 한 현지 여성 지영 씨가 빠르게 다가와 떨어진 지폐들을 조심스럽게 주워주셨어요. 지영 씨께서 저에게 다가오자 저는 놀라움과 감사함이 밀려왔어요. 지영 씨는 따뜻한 눈빛과 부드러운 미소로 이 돈을 주인께 돌려드리는 게 옳다고 생각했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한마디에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영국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돈을 가지고 있거나 심지어 무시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한국에서는 지영 씨의 신속하고 진실된 행동이 친절한 삶의 방식임을 보여주었어요. 알렉산드라 씨도 그 자리에서 기뻐하며 박수를 치셨어요. 민준 씨 역시 자랑스러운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 밝은 빛이 스며드는 것을 느꼈어요. 저는 이 특별한 순간 바로 한국 정신의 핵심을 목격한 것 같았어요. 깊이 감동한 저는 카메라를 들어 이 장면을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지영 씨의 따뜻한 미소, 조심스레 지폐를 주워드리는 모습, 그리고 그 모습을 바라보는 알렉산드라 씨와 민준 씨의 표정까지 모두 담았어요. 이 사건은 단순히 떨어진 돈을 돌려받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가치관이 살아있는 순간임을 증명해 주었어요. 지영 씨와 대화를 나누며 한국에서는 서로 도와주고 옳은 일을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지갑의 돈을 다시 손에 넣으며 저는 새로운 희망과 설렘을 느꼈어요. 분주한 서울 거리에서의 그 뜻밖의 순간은 제게 큰 전환점이 되었어요. 저는 한국이 단순히 현대기술과 분주한 거리의 나라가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배려하는 사람들의 나라임을 깨달았어요. 그 경험은 제 다큐멘터리에서 영원히 기억될 소중한 장면이 되었어요. 지영 씨와의 사건 이후 저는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거리와 사람들, 일상의 작은 순간들을 새롭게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민준 씨와 함께 현지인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그들의 삶을 이해하려 애썼어요. 전통시장, 문화센터, 심지어 도시의 조용한 한켠에 숨어있는 작은 사찰까지 방문했어요. 모든 장소마다 각기 다른 이야기가 있었고 그 이야기를 통해 이 나라가 전하는 소중한 교훈들을 하나하나 배워갔어요.
어느 화창한 오후 민준 씨께서 전통시장으로 안내해 주셨어요. 시장은 형형색색의 가판대와 신선한 음식 냄새로 가득 차 있었어요. 상인들이 반갑게 인사를 건네고 손님들은 여기저기 옮겨 다니며 웃고 대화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한 할아버지께서 젊은 여성분의 장을 도와주시는 모습, 과일 가판대에서 떨어지는 사과를 잡으려는 어린 아이의 모습 등 사소하지만 따뜻한 배려의 순간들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저는 이 모든 순간을 카메라에 담으며 작은 미소와 도움의 손길이 공동체와 신뢰를 만들어 간다는 교훈을 마음에 새겼어요. 또한 문화센터에서는 수많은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오신 연세의 어르신들을 만나셨어요. 그분들은 전쟁과 경제적 어려움을 겪은 한국의 긴 역사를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들의 이야기는 슬픔과 희망이 교차하는 내용이었어요. 힘든 시절에 서로 도와가며 살아온 경험은 모든 작은 친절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게 만들었어요. 조용한 한 구석에 자리 잡은 작은 사찰도 방문했어요. 사찰은 부드러운 염불 소리와 향의 기운이 감도는 평화로운 장소였어요. 돌 의자에 앉아 있자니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고요함이 제 마음을 감싸 안았어요. 한 현명한 스님께서 다가와 이 사찰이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며 인내와 존경의 가치를 배워온 장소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스님께서는 유교적 가치 어르신에 대한 존경, 근면, 협동이 단순히 학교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일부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을 들으며 이 가치들이 서로를 돌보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밑바탕임을 깨달았어요. 알렉산드라 씨께서는 그날 이런 가치들이 한국을 아름답게 만드는 거예요. 큰 건물이나 빠른 기술만이 성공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선함이 중요하다는 걸 보여줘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제 마음에 깊게 새겨졌어요. 저는 분주한 거리에서부터 고요한 사찰 구석까지 모든 곳에 공동체와 신뢰의 이야기가 숨쉬고 있음을 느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작은 학교에서 만난 현지 학생들이었어요. 학생들은 에너지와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들의 꿈을 진솔하게 나누어 주셨어요. 한 학생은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이 모습을 보니 제 미래가 밝아진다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 동네를 돕고 싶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들의 목소리에서 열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단순히 수학과 과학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친절, 존중, 책임감을 배우고 있다는 사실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했어요. 점점 더 많은 것을 배우면서 저희 예전 의심들은 사라졌어요. 저는 한국 사회를 특별하게 만드는 일상 속의 작은 친절들을 온전히 감상하게 되었어요. 분주한 거리의 구석구석마다 공동체와 신뢰의 이야기가 숨어 있음을 깨달았어요.
예전에 편협한 시각이 얼마나 좁았는지를 뼈저리게 느꼈어요. 한국은 단순히 빠른 기술과 현대적 기기만 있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불을 지피는 따뜻함의 나라였어요. 해가 저물고 공원 벤치에 앉아 가족과 친구들이 즐거운 저녁을 보내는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깊은 감사함을 느꼈어요. 저는 매 순간 배우고 변하며 성장하고 있었어요. 진정한 성공은 사람들이 쌓아 올린 건물이 아니라 그들의 선한 마음 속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 모든 교훈들을 담아 다큐멘터리로 남기리라 굳게 다짐했어요. 마지막 여정으로 알렉산드라 씨, 민준 씨, 그리고 저는 남산타워로 향했어요. 타워는 서울 위로 우뚝 서 있었고 그 꼭대기에서 바라본 풍경은 제 심호흡마저 멈추게 할 정도였어요. 아래로 펼쳐진 도시는 반짝이는 불빛, 분주한 거리의 차량과 사람들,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이 나누는 온화한 미소가 가득했어요. 그곳에 서서 저는 설렘, 감사, 그리고 경이로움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저는 카메라를 켜고 그 장면과 함께 제 생각도 담기 시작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많은 것들을 보았어요. 처음 왔을 때는 기술과 엄격한 규칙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제는 사람들의 정직함과 친절 속에 진정한 힘이 있음을 깨달았어요. 라고 조용히 말씀드렸어요. 잠시 멈추고 차가운 타워의 공기와 아래 도시의 따뜻한 불빛을 느꼈어요. 아래에서는 도시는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지만 사람들은 서로를 배려하며 조용한 움직임을 보였어요. 저는 지영 씨께서 잃어버린 돈을 돌려받았던 순간과 선생님, 교수님, 그리고 사업가 소피아 씨와의 이야기를 떠올렸어요. 그 모든 순간이 한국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한편으론 오랜 역사를 간직한 전통, 다른 한편으론 공동체와 협력의 정신이 살아있는 모습이었어요. 한국에서는 라고 저는 계속 말씀드렸어요. 분주한 현대 사회 속에서도 모든 미소와 작은 도움의 손길이 진실한 인간애를 보여줍니다. 알렉산드라 씨는 제 옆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도시의 빛을 반사하는 눈빛을 보내주셨어요. 민준 씨는 조용히 미소 지으시며 자신의 나라가 드러내는 정서를 흐뭇하게 바라보셨어요. 저는 이러한 순간들을 직접 체험하게 되어 자랑스럽고 감동받았어요. 마치 타워가 단순한 도시 전경뿐 아니라 제게 배운 모든 교훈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준 듯 했어요. 전통시장에서 본 가족들의 작은 배려, 고요한 사찰에서 배운 인내와 존경의 가르침, 그리고 미래를 꿈꾸며 밝은 희망을 이야기한 학생들의 열정까지 모든 기억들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했어요. 카메라에 마지막 메시지를 남기며 저는 말씀드렸어요. 이번 여정을 통해 저는 한국이 단순히 빠른 기술과 높은 빌딩의 나라가 아니라 고대 전통과 현대 생활이 어우러진 신뢰와 친절, 공동체 정신이 살아있는 곳임을 깨달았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며 때로는 최고의 이야기가 대가를 바라지 않고 서로 도와주는 평범한 행동 속에 숨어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어요.
도시의 불빛은 땅 위의 별처럼 반짝였고 저는 제 삶에 스며든 모든 따뜻한 얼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타워의 스피커에서 마지막 안내 방송이 울려 퍼지자 제 마음속에서는 이 모든 교훈들을 세상에 전하리라는 굳은 결심이 일었어요. 저는 어디를 가든 사람들의 선한 면을 바라보겠다고 다짐했어요. 출발 전 저는 서울의 전경을 한 번 더 바라보았어요. 구불구불한 강, 분주한 거리, 그리고 웃음이 가득한 작은 공원들이 보였어요. 그 순간 진정한 위대함은 화려한 기술이나 거대한 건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이 베푸는 정직한 행동 속에 있음을 확신했어요. 제 다큐멘터리는 이 부드러운 힘에 대한 경의의 표현이 될 거예요. 모든 나라는 자신만의 심장을 가지고 있고 때로는 멀리 여행을 떠나야 그 심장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여정이 끝나고 비행기에 오르기 전 저는 새로운 깨달음과 깊은 존경심을 가슴에 품고 있었어요. 한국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겠다는 약속과 함께 저는 그곳을 떠났어요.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